누군가에게 최고의 러닝화가 누군가에겐 최악의 러닝화가 될 수 있다라는 말. 저는 러닝화 리뷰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리뷰할 때도 최대한 중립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고라니 여러분들, 디어입니다. 여러분들 이 더운 날씨 속에서 잘 생존해 계시죠? <laughs> 저는 오전에 사백 미터 측정 잠깐 하고요. 그리고 리커버리로 오늘 한 십 킬로미터 내외로 뛰려고 나왔습니다. 어, 정말 다행이라면 다행인 건 지금 한 여섯 시 반쯤 되는 시점에서 그래도 삼십 도? <laughs> 아까 낮에 삼십오 도가 넘어갔어서 그런지 삼십 도 정도라면 <laughs> 양호한 수준인 것 같아요. 야, 이게 참 사람이 적응의 동물 같습니다. 하지만 그럼에도 건강 유의해서 달려야 되는 건 당연한 거 알고 계시죠? 아, 오늘 여러분들 이 말 전해드리기 위해서 영상 찍고 있습니다. 뭐냐? 누군가에게 최고의 러닝화가 누군가에겐 최악의 러닝화가 될 수 있다라는 말. 이거는 제가 옛날부터 지금까지 계속 누누이 <laughs> 입에 달고 다니는 말입니다. 제가 러닝 유튜버, 러닝 크리에이터로서 특히 러닝화 리뷰도 많이 하지 않겠습니까? 정말 다양한 러닝화를 신으면서 이 생각은 더욱더 확고해지고 있습니다. 왜 그렇게 이런 말이 통용이 되느냐? 한번 오늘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러닝화의 평가가 달라지는 첫 번째 이유로는 백 명이면 백 명의 족형이 있기 때문입니다. 발 모양이 전부 다 달라요. 보편적인 통계치가 있을 순 있으나 하지만 그 사이에서도 비슷한 발 모양이라도 미묘하게 다르고 그로 인해서 피팅감, 착용감이 크게 달라지게 됩니다. 저희가 비단 러닝화뿐 아니라 일상화가 됐든 작업화가 됐든 그리고 신발이 아니라 옷이 됐든 뭐가 됐든 간에 피팅감이라는 것이 만족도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. 그것이 러닝화는 지분이 저는 더 크다라고 생각해요. 장시간 사용을 하고 격하게 사용을 하고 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의 피팅감이 저희 만족도에 정말 크게 영향을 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것을 남들의 기준에 맞출 수 없는 것이, 어, 가장 큰 이유고, 이걸 좀 디테일하게 설명드렸을 때 이걸 브랜드마다의 어, 평균치로 이제 내기에는 쉽지가 않습니다. 대표적으로 푸마를 예로 들면 여러분들 딱 머릿속에서 칼발 브랜드 이런 이미지 떠오르잖아요. 근데 그게 이제는 또 브랜, 브랜드가 아니라 모델마다 다 착용감이 크게 달라졌습니다. 대표적으로 포에버런 나이트로 투나 매그니파이 나이트로 쓰리 이런 모델 같은 경우에는 발볼이 안 좁아요. 근데 또 디비에이트 나이트로 쓰리 같은 거 신어보면은 아, 이게 푸마지, 아, 이런 생각이 들 신발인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, 그 발 모양에 따라서 평가가 다 달라집니다. 두 번째로 만족도에 큰 영향을 주는 것은 주법입니다. 이게 러닝화 제작 단계에서부터 타겟이 갈려요. 모든 주자들을 다 아우르겠다 이런 러닝화들 물론 있긴 합니다만 어, 그런 러닝화들은 우선 수가 적고 그 러닝화마저도 다른 이유들로 인해서 갈리기도 하니까 어, 대표적으로는 뭐 착지법이 있겠죠. 뭐 fore knee, mid knee, rear knee 이런 거에 따라서 착지 포인트에 따라서 예를 대표적으로 midsole의 어, 질감이 달라지기도 하고요. 그리고 뭐 cadence가 높냐 낮냐 이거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정말 이거는 깊게 들어가면은 기술적인 요소에 그런 게 디테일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는 건데, 내 주법에 따라서 분명히 맞는 러닝화가 있고 좀 맞지 않는 러닝화가 있다 라고 인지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. 세 번째 요인으로는 사실 이게 가장 핵심일 수도 있는데 용도에 맞는 사용, 맞지 않는 사용, 여기에서 크게 갈립니다. 용도 애매모호하죠. 초보 러너분들이라면 더더욱 그러실 겁니다. 나 그냥, 그냥 뛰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실 거예요. 근데 러닝화들이 아까 주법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설계 단계에서부터 여러 가지들이 고려가 됩니다. 거기에는 용도 또한 고려가 되어 있고 그 용도에 맞춰서 설계가 들어갑니다. 천천히 편하게 뛸 때 쓰는 그런 용도의 신발, 빠르게 템포 훈련을 위해서 만들어진 신발, 트레일 러닝을 위해서 만들어진 신발, 그리고 풀코스나 하프 같은 대회에서 쓰라고 만든 신발. 애당초 거기에 쓰라고 만들었기 때문에 다른 용도에서 썼을 때 그 설계에 맞지 않아서 거기에서 오는 괴리감과 어, 제대로 된 성능 발휘가 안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.
정말 편하게 뛰라고 만들어 놓은 신발을 엄청 빠르게 뛰면은 발목이 잡아먹히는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고, 엄청 빠르게 뛰라고 만들어 놓은 신발을 천천히 뛰라고 했을 때 엄청나게 불안정성이 느껴지기도 하고요. 이런 것처럼 용도에 맞는 선택을 하셔야지 만족도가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요소로는 개인의 기호가 있겠죠. <laughs> 그 기호 안에는 디자인과 그리고 대표적으로 러닝화에서는 midsole의 질감, 뭐 말랑하냐 딱딱하냐 이런 것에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. 얘가 성능이 어쩌니 저쩌니 해도 내 보기에 좋고 내가 신었을 때 이 느껴지는 질감 이런 게 좋고 <laughs> 이래야지 마음에 드는 건 아니겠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그것에서 오는 남들과의 만족도 차이는 당연하지만 생각보다 크게 다가올 것입니다. 자, 십 킬로미터 오삼팔 페이스로 완주했습니다. 심박이 굉장히 잘 나왔어요. 백삼십일로 나왔는데 촬영하면서 말 안 했으면 아마 백이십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무튼 오늘 영상 어떻게 보면 답변입니다. 요즘 이 관련한 질문이 정말 많이 와요. 아, 이거 러닝화 선택에 대해서 이러니 저러니 해서 좀 뭐 자문을 구한다. 아, 이것에 대해서 어, 질문 빈도가 굉장히 많아지기도 했기 때문에 답변을 드린 거고, 꼭 질문하지 않으신 분들도 비슷한 고충이 있으실 것 같아서 만들어 봤습니다. 저는 러닝화 리뷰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리뷰할 때도 최대한 중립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 다만 제 기호가 섞인 부분에 있어서는 꼭 언급을 드리곤 합니다. 뭐 midsole 탄탄한 걸 좋아한다 이런 것. 그러니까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고 중립적인 리뷰 영상까지도 약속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다음에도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디어였습니다.